운문이 이 마을을 지나가는데 이 마을 사람 넷이서 멍석 같은 거, 예, 거기에다가 예, 말아서 네 사람이 뭐 무거우니까 뭐 둘이 할 수도 있고 또는 지게에다 할 수도 있고 이제 근데 네 사람이 이렇게 예, 나무를 이렇게 쭉 해가지고 예, 한쪽씩 이렇게 메고 예, 어디 묻으러 가고 있었나 봐요. 예, 그런 광경이었었나 봐요. 그러니까 운문이 예, 죽은 네 놈이 산 사람 하나를 메고 가는구나 이랬어요. 그러니까 이 선사들은 말을 해도 예, 뭐 예수님 말씀도 어찌 보면 이렇게 좀 시 같은 면이 있는데 훨씬 더 이렇게 좀 시적이에요. 시적 보면은 이 선사들은 예, 죽은 놈 네 놈이 산 사람 하나 메고 가는구나 끝 그냥. <laughs> 예, 그렇게 말씀하신 하셨었죠. 제가 체험하기 전에는 당연히 예수님 말씀이나 이 운문의 이 말씀을 예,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들었습니다. 제 나름대로는 이렇게도 짜보고 저렇게도 짜보고 이 퍼즐 이 숫자 맞추듯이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봤지만 숫자가 딱 안 맞았어요. 맞을 리가 없지. 분명히 산 사람이 죽은 사람 장례를 치러 가는데 왜 거꾸로 말했지? 이랬어요. 삶과 죽음이다라고 하는 게 이 깨달은 이 마음으로 볼 때하고 우리가 분별하는 마음으로 볼 때하고는 달라요. 그러니까 자기가 깨달아 보지 않으면 그런 말들이 어떤 말인지를 알 수가 없는 거지. 분별하는 마음으로 볼 때는 이 삶과 죽음은 아까 제가 얘기한 거라니까, 모습을 가지고 구분하는 거라니까, 모습을 가지고. 근데 깨달아서 보면은 이 삶과 죽음을 모습을 가지고 구분하는 게 아니에요. 모습을 가지고는 구분할 수가 없어. 왜냐하면 이 모습이나 저 모습이나 분별할 때 살아있다 죽어있다고 하는 이 모습들이 다 살아있는데 어떻게 그걸 가지고 구분을 해? 그걸로는 구분이 안 돼. 그걸로는 분별이 안 된다고. 그냥 이 세상이 통째로 살아있는데, 하나하나가 살아있는데, 죽은 게 아무것도 없는데 어떻게 죽음을 얘기할 수가 있냐고. 그리고 이제 조금 더 공부해보면 죽음이다. 그럼 분별망상이 죽음이에요. 분별하고 망상하는 게 죽음이야. 그게, 그게 죽은 거야, 그게. 살아있지 못함이야. 자기가 그렇게만 여기 이렇게 통해서 그 정도만 공부를 해보면 이 예수님 말씀이나 운문의 말씀이나 또는 무정물의 설법을 들을 줄 알아야 한다라고 하는 이런 말들이 그냥 다 저절로 소화가 되고 공감이 됩니다. 무슨 말인지. 다 이걸 얘기하고 있구나. 이거를, 이거를. 다른 것이 아닌 이거를 얘기하고 있구나. 그럼 당연히 부처님이 꽃 하나 들었다. 뭐 당연한 거지.
그것을 하나 이렇게 들었다. 당연한 거예요, 그거. 너무 당연해서 할 말이 없다니까. 그걸 뭐라고 얘기를 해야 돼? 그냥 이건데. 그냥 이건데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되냐고. 아, 얘기할 필요를 못 느껴요, 실제로. 그냥, 그냥 이 일이지, 이 일. 그냥 이거야, 이거. 설법이라고 하는 건 화두입니다, 화두. 예, 화두라고 하는 거를, 예, 또 뭐, 예, 다른 식으로 뭐 이해하고 알 필요는 없어요. 그냥 화두야, 그게. 예, 이 법을 가리키는 이야기니까 화두죠. 그러니까, 예, 이제 특히 이제 우리나라는 또 이 선의 영향이, 예, 제가, 예, 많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화두라고 하는 이런 어떤 이 공부 방식이 또 있어요. 우리나라는 있는데, 예, 그런 분들이 화두라고 하는 게 이렇게 굳어져 있습니다. 이런 게 간화선이다 하고 이렇게 딱 이렇게 굳, 굳어져 있어요. 이제 그런 입장에서 들어보면은 이 설법이 화두다 이러면은 또 이렇게 이해를 못해요. 이해할 필요가 없다니까. 뭐 하려고 이해를 하려고 그래. 예, 이런 게, 이런 게 간화선이다라고 하는 이렇게 고정돼 있는 그게 죽은 거거든. 예, 그, 그 틀이 깨지기만 하면 되는 거지. 예, 그 틀만 깨지면 뭐 당연히 화두지. 의단이고. 이 의단이잖아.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이거를 뭐 딱 그냥 삼켜버리고 싶고. 예, 저도 그랬는데 수행할 때 뭔가 이, 이, 이 마음 깊이에 이 화나 어떤 욕망의 이 뿌리가 다 뽑히지 않고 이렇게 남아 있어요. 그리고 이걸 그냥 확 뽑아내 버렸으면 좋겠어요. 그냥 확 뽑아가지고 어떻게 했으면 좋겠는데, 그러면 시원할 것 같은데, 아, 이놈의 걸 어떻게 뽑을 수가 없잖아. 수술할까요? 이렇게 그냥 수술해가지고 그냥 떼어내버릴까? 아니, 뽑아낼 수가 없어요. 이놈을 어떻게. 어떻게 하고는 싶은데. 그러니까 이놈만 어떻게 좀 제거를 해, 하면 이제 다 될 것 같아. 이놈만 어떻게 제거를 하면. 제가 수행할 때 그랬거든요. 이게 제가 수행할 때, 이, 하여튼 제 스승님 만나기 전에 이 수행할 때 그 막판에 이, 이, 이 좀 남아있는 이놈, 이 뿌리, 이, 이놈을 어떻게 이, 내가 끝장을 내야 되겠다. 이놈을 제거해야 되겠다. 이놈을 뿌리를 뽑아버려야 되겠다. 이런 느낌이 저는 강했어요. 그래서 제가 제 스승님을 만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그래서 이놈하고 저는 씨름을 하고 있었잖아요. 결국은 그게 좋은 의도고 좋은 뜻이고 뭐 이 수행의 이 방향으로 봤을 때는 정방향인지 역방향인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제 나름대로 이 뿌리라고 하는 이 근본, 이, 이 뿌리 이놈을 그냥 확 뽑아내고 싶어가지고 이, 이놈하고 이렇게 씨름을 하고 있었는데 마침 눈에 띈 게 마음이란 본래 없는 거다. 이 말이 눈에 띈 거예요. 근데 그게 우연히 띄었겠습니까? 제가 그만큼 이 뿌리하고 싸우고 있었기 때문에 띈 거예요. 그 말을 보는 순간 저는 깜짝 놀랐어요. 왜 놀랬냐? 마음이란 본래 없대요. 근데 저는 뭐가 있다고, 이 뿌리가 있다고 여기고 이놈하고 내가 씨름하고 이놈을 뽑아내려고 몸부림을 치고 있었다니까? 근데 본래 없대. 그럼 내가 지금까지 뭐 한 거야? 없는 마음을 가지고 있다고 착각해가지고 그놈하고 싸우고 있었다는 얘기잖아. 없는 도깨비하고 도깨비가 있다고 착각해가지고 그 도깨비하고 밤새 싸우고 있었다는 얘기잖아. 그러니까 제가 얼마나 허탈하고 허망하고 황망하겠습니까? 너 도대체 지금까지 뭐 한 거야? 이 질문이 저도 모르게 생겨버리더라니까. 그것도 이 깊은 산속까지 들어와서 너 도대체 지금까지 뭐 한 거야? 너, 너 공부한다고 여태 그렇게 하더니만 도대체 뭐 한 거야? 이렇게 되더라고. 뭔 공부를 한 거야? 이렇게 됐다니까요. 똑같아요. 우리 똑같다니까. 없는 마음 가지고 지금 이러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뭐가 있는 것처럼. 아, 뽑아내야 될 뿌리가 어디 있냐고. 그래서 제가 아까 수술할까요? 이랬잖아요. 배 갈라 보십시오. 그 뿌리가 있는지. 뭐 그걸 어디서 찾을 겁니까? 뭐 심장에서 찾을 거예요? 위에서 찾을 거예요? 뭐 대장, 소장에서 찾을 겁니까? 없는 마음이라니까. 없는 마음을 있다고 자기가 딱 고정시켜 놓고 그놈하고 싸우고 있는 거예요. 그냥 뽑아낼 것도 없어요. 뽑아내려고 자꾸 해봐야 물, 강물 위에 떠있는 달을 손으로 건지려고 물속에 손을 집어넣는 거하고 똑같은 거야, 그거는. 아무리 집어넣어서 달을 건져 보십시오. 달이 건져지나. 제가 왜 수행을 통해서는 못 깨닫는다고 하느냐. 이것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이것 때문에. 그냥 딱 통해야 되는 거예요. 딱 통해야 돼. 그냥. 말할 필요가 없어. 말할 필요가.